아, 맞다. 오늘 자두 샀는데.
어? 어디서 샀어요? 또 자두를?
오늘 저희 이제 뉴욕 갔다 와가지고 짐 정리하면서 이제 세탁소를 갔다 왔거든요.
음.
근데 바로 옆에 마트가 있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러니까 괜히 갑자기 장 보고 싶은 욕구가 생긴 거예요.
아, 맞아요. 어. <laughs>
그래서 약간 진짜 요리 안 하는데 장 보고 싶은 욕구가 생겨가지고 막 자두하고 토마토하고
음. 갑자기?
예, 양파, 바나나
야.
이렇게 사가지고 계란하고 아 식빵도 샀다.
네. 응.
그래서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저절로 눈이 떠졌으니까 뭔가 심심하니까 그래도 장이라도 봐야 되겠다 해서
음. 다른. 음. 근데
그 장 본 거 정리하고 집에서 토스트 해 먹었어요.
아, 토스트 하려고 그렇게 산 거예요?
예. 식빵하고 계란을.
<laughs> 그럼 양파는 왜 샀어요?
아, 모르겠어요. 양파는 요리할 때 무조건 쓰이잖아요.
예. 아, 나중을 위해서?
예, 나중에 그래서 뭔가 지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, 여러분. 추천해서 요리.
여러분, 양파 들어간 요리.
<laughs> 양파 들어간 요리 추천해주세요.
아니, 갑자기 양파를.
아니 보통 요리를 생각하고 재료를 사잖아요. <laughs> 저는 그냥 무작정 샀어요.
아니, 아, 근데 너무 재료들이 <laughs> 연관이 하나도 안 돼 있어서 생각했거든요.
두서 없죠.
예, 그래서 왜 그렇게 샀을까 해서 토스트라 해서.
네. 자,
아.